<clears throat> 네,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배달하다가 <laughs> 오늘 오전에 어차피 일당은 벌었고, 그래서 우리 사장하고 같이 일하는 이제 나이가 많은 친구 있어요. 저보다 어린 친구인데 그 친구랑 이제 셋이서 밤내기 골프나 치려고. 오후에는 이렇게 한간 시간대는 이렇게 놀아요. 한 2시간 정도는 놀다가 또 저녁에 이제 바쁠 때 일을 하는 거죠. 네, 여기 SG 골프예요. 제가 이제 배달하는 영상은 계속 찍을 건데, 제 오토바이는 여기 잘 있습니다. 제 오토바이는 여기 잘 있고요. 오늘은 일단 이제 저희가 이제 낮에 항상 배달하면서 낮에 한 2시간 정도는 쉬어요. 그러니까 계속 배달을 하는 게 아니라 10시부터 해서 한 2시? 2시나 3시까지 일을 하고, 그때 이제 뭐 돈 벌 거 벌고, 그때부터 이제 밥 먹고 다시 이제 한 5시쯤에 다시 일을 시작합니다. 5시부터 해서 10시까지가 바쁘죠. 그렇게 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잘은 못 치는데 재미삼아서 치려고요. 일단 골프 치는 영상은 계속 찍겠습니다.
와, 아, 아깝다.
자, 저기가 저랑 나이가 비슷한 동생이고, 자, 여기가 사장님입니다.
플레이어 4님 스윙하세요.
저희 제트콜 사장님, 관리자, 우리 팀장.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07m입니다.
이런 거 해야 되나?
이러고 놀고 있어요, 우리. 아, 게임이 넘어가고 일해야 되는데
일이 없어요.
놀고 있습니다, 이러고. 자, 벌써 우리는 일당 하고 노는 거예요, 일당 하고. 근데 오후에 일당 끝내고 저녁에 또 일당 하고, 계속 여기서 놀면서 띵동 띵동 거리죠. 이게 다 콜 들어오는 거예요. 자, 나이스 샷. 어우, 좋아. 잘 지켰어.
와, 그죠?
오, good shot.
처음이다.
Good shot.
어.
Good shot. 멋있어, 아이언맨.
플레이어 2님 스윙하세요.
우리 저기 아이언맨이다, 아이언맨. 어우, 아이언맨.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3m입니다.
지금 놀고 있어요, 이러고. 자, 우리 사장.
Ready.
어우,
Ready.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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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야, 갑자기 찍으니까 잘 친다?
야, 나이스.
저 원래 카메라가 있어요.
플레이어 2님 퍼팅하세요.
이 친구 좀 찍혀주세요. 네. 오, 찍으니까 잘 치네.
아니, 유튜브 찍는 거야 지금?
버디 찬스! 홀컵 왼쪽으로 5컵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Ready.
5컵? 5컵이면 얼마나 벌란 얘기야?
컵 5개요.
내리막이야, 내리막. <laughs> 내리막, 내리막.
야, 힘. 어우, 너무 셌어요.
아, 너무.
아예 나이를 안 먹잖아.
형님 카메라 키시니까 잘 못하시는데요?
이거 버디 찬스 안 왔어.
플레이어 4님 퍼팅하세요.
예? <laughs> 카메라 키니까 잘 못하시는데요?
아씨, 아, 카메라 빨리 안 받아. 아, 씨.
홀컵 오른쪽 끝 받습니다.
카메라 빨리 안 받아. 아니야, 내가 저 우리 아이언맨을 위해서 양보한 거야.
Ready.
남겨놓은 거죠?
Nice shot. Nice. 아우.
건시
아이고.
아이씨, 스크린에서 버디 찬스가 이래도 돼? <laughs> 보기는.
플레이어 4님 퍼팅하세요.
어? 같은 빗자라도 틀리잖아.
Ready.
보기하고 버디하고.
야,
아, nice.
와, 와.
가볍게 좋다.
뭐야, 이번 홀도 우리가 진 거야?
그렇죠. 아니, 파 똑같은 거 아니야?
우리 보기잖아, 우리.
아니, 저희 파.
아, 보기? 어, 보기네.
우리 보기했잖아.
예.
아, 후반에 우리가 좋네.
아까 전반전에 이렇게 했으면은, <laughs> 진짜.
아, 전반에 이 짜장면을 너무 많이 때려가지고. 아.
플레이어 4님 스윙하세요.
다음부터 얘네들 질 땐 일단 매기고 시작해야 되겠는데?
파 3홀입니다.
일단 다음부터 또 매기고 시작하자고.
Ready.
오!
와우, 좋다.
오, nice.
벙커만 안 들어가면 돼.
오!
One on, one on, one on.
야.
오우,
살짝 넘었네.
Love.
아, 좋아, 좋아.
야, 씨.
플레이어 4님 스윙하세요.
자, 아이언맨 출동!
이번 홀은 파 3홀입니다.
아이언맨.
아이언맨 출동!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아이언맨으로 이제.
자, 120 치시면 돼요.
오.
한 130 쳐야 되겠다.
Ready.
오르막이라. 아이언맨 출동! 오, 싸대기. 싸대기 좋아요.
아유, 딱 좋아요. 어우.
이거 싸대기 치니까 런빨이 좋잖아.
Love.
<laughs>
플레이어 1님 스윙하세요.
나야?
옆으로 못 넣네.
싸대기 때리면 런빨이 좋잖아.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20m입니다.
자, 광수 형님.
우리 노볼이면 되잖아.
카메라 키니까 좀 잘 못 치고 있어요, 지금. 네.
Ready.
좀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어우, 너무 세요.
자.
오.
오! 아.
못 쳤는데.
이게 카메라를 키시니까 잘 못 하시네, 이거.
플레이어 2님 스윙하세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13m입니다.
알았어요. 야, 사장님. 사장님 카메라 켜니까 잘 치시네.
한 방에 넣어야겠다, 이거.
Ready.
자, 몸매는 딱 프로인데. LPGA인데.
Ready.
몸매는 LPGA인데. 좋아.
오! 야.
<laughs>
아니, 이게 갈 것 같다가 죽네.
플레이어 4님 퍼팅하세요.
몸매, 아, 저기서 딱 보면 LPGA야, 몸매는. <laughs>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Ready.
오른쪽
파찬스. 아, 아깝다.
어우, 씨.
자, 퍼터로 말아먹고 있죠. 네. 퍼터로 말아먹고 있습니다.
플레이어 1님 퍼팅하세요.
네.
아, 퍼터가 안 돼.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Ready.
오우.
오, 50% 보내는 정도네.
건시 더블 보기.
더블 보기. 잘 쳤어요.
아, 카메라 꺼, 이제.
플레이어 4님 퍼팅하세요.
<laughs> 카메라 꺼, 씨.
Ready. 파찬스. 저는
아, 샷.
오케이, 나이스.
아, 카메라 켜니까 그냥 계속 파네, 파.